안녕하세요, 단곰입니다. 나이트워커 시즌 투 에들레르. 우리 나이트워커 이제 갓겜인가요? 일단은 이 영상을 다 보고 한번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뉴비의 진입장벽과 기존 유저들의 니즈를 둘 다 만족시키기는 항상 어렵습니다. 전설과 고대전설 그리고 랭크 투 장비까지 전이권은 한 장당 만원꼴, 무기 하나 전이하려면 삼만원씩 들어가기 때문에 가볍게 하기보단 신중해야 하죠. 그래서 전이권을 뿌리는 이벤트를 하는데 이 이벤트가 또 아카이브 통합 퀘스트가 아닌 캐릭당 보상을 지급해주기 때문에 전이권이 남아돕니다. 새롭게 생긴 시나리오 퀘스트, 새로운 지역, 새로운 아이템, 역시나 또 스킵이라는 기능은 만들어 놓지 않아 강제로 스토리를 떠먹게 됩니다. 중간중간 스킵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사실 거의 없는 편입니다. 물론 첫 캐릭이 퀘스트를 모두 완료했다고 한들 부캐로 진행할 때 스킵이 되느냐? 그것조차 안 됩니다. 첫 번째 캐릭 외 두 번째 캐릭을 진행할 때부턴 스킵이 되었으면 좀 어땠을까 싶습니다. 신규 지역에서 나오는 이 반짝이는 상자를 부숴주면 물약과 함께 나오는 파란색 별산호 가루, 이는 승급을 위해 필요한 아이템으로 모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신규 지역과 함께 새로운 사냥법도 추가되었습니다. 보스 체력바 하단에 파란색 게이지, 내구도를 가진 적입니다. 내구도를 파괴하면 전투에 유리한 효과, 모두 파괴하면 그로기 상태가 됩니다. 즉, 편하게 이해하려면 그냥 똑같이 스킬 쓰고 잡으면 됩니다. 랭크 투 전설 장비의 파밍, 쉬워도 너무 쉽습니다. 이전 선미와 오디세이를 열심히 돌며 모았던 그때에 비해 이게 쉬워도 너무 쉬워지니 반대로 재미 요소가 사라집니다. 여러분, 알피지 게임의 가장 큰 맹목적인 재미는 바로 파밍입니다. 물론 운빨이라는 요소에 의해 달라질 수는 있어도 노가다, 즉 노력이라는 결실하에 끝없이 파밍에 힘들게 먹어서 템을 맞추고 하는 그런 재미 말입니다. 요점만 말해보라고요? 어차피 장비 전이와 계승이 생겨서 편하게 이전 템을 그대로 옵션을 옮길 수 있다 보니 전설템 자체는 파밍이 어렵거나 제작이 조금 어려웠어야 했는데 그냥 퀘스트에서도 퍼주고 던전 클리어 보상으로도 퍼주고 하니 업데이트 끝나고 두 시간도 안 돼서 풀템 맞춰버렸습니다. 그동안 업데이트 안하고 기다린 노력이 고작 두 시간 안에 끝나버리니까 이게 현자 타임이 좀 오더라고요. 물론 오늘 하루 만에 모든 퀘스트를 완료하고 모든 컨텐츠를 다 하지는 못했습니다만 적어도 칠십 퍼센트는 다 해본 것 같고, 무엇보다 귀걸이, 이 귀걸이가 차라리 귀걸이도 시계처럼 파밍 자체가 어렵고 얻기가 희귀했으면 자, 귀걸이를 먹어보자, 어? 시계보다는 잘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파밍을 했을 텐데 그냥 퀘스트 보상으로도 주고 던전 돌아도 흔히 나오는 그런 전설 아이템의 일종, 또한 세팅의 다양성과 어떤 예능형 무기들이 존재하고 그런 무기들을 갔을 때 또 세팅을 어떻게 달리 했을 때 재미를 느낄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가능하던 시즌 원과 다르게 무기 단 두 개. 그렇다고 랭크 투로 안 옮기자니 이후 퀘스트를 진행할 템렙에 맞추려면 넘어가는 게 맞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이전에 사용하던 재료들이 쓰레기가 될 수도 있으니 그를 방지하기 위해 이전 재료를 사용하는 것 또한 좋은 판단이지만 새 컨텐츠로의 파밍이 아닌 기존 파밍 던전을 그대로 끌어와 활용하는 것 또한 결과론적으로는 변화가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즌투의 초입이고 십이월까지 남아있는 시즌투 업데이트를 통해 어떤 변화점을 줄지 모르겠습니다. 지속적인 업데이트 끝에 기다린 유저들이 만족할 만한 대규모 업데이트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두 시간 정도는 재미를 보았습니다만 이후로는 모르겠더라고요. 이번 업데이트 여러분은 어떠셨나요?